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농촌중심지활성화사업 공사 현장에 나왔습니다. 위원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모가면 농촌중심지활성화사업 추진위원장을 맡고 있는 심정호입니다. 저희 뒤에 보이는 현장 건물이 3층 다목적 센터입니다. 모가 면민의 건강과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정부 예산 73억을 확보해서 17년도부터 추진되고 있는 사업입니다.
그러면 여기 공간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주실 수 있을까요?
네, 1층 공간은 커피숍과 어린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을 확보를 하고요. 한쪽에는 총회의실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다음 2층은 전체적인 운동할 수 있는 공간으로 저희가 확보를 하고, 3층은 동아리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해서 나름대로 운동을 하신 후에도 샤워실과 다용도실을 이용하셔서 휴게 공간을 넓게 활용하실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많이 참석해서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장님, 저쪽에 있는 지금 큰 회색 공간이 있는데요.
네, 저기는 어린이들과 학생들이 놀 수 있는 다목적관으로 신축 건물이 되겠습니다.
저기는 어떤 공간일까요?
먼저 있던 게이트볼장을 철수를 시키고 새로 신축을 해서 학생들이 놀 수 있는 공간, 또 체력 단련을 할 수 있는 다목적관으로 다양하게 농구, 배드민턴 뭐 이런 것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그럼 기존에 있던 게이트볼은 어떻게 되나요?
게이트볼장 기존에 있던 거는 한동안 철거를 했고요. 뒤에 있는 한동안 리모델링을 해서 충분히 노인분들이 활용하실 수 있게 공간을 더 확보를 했습니다.
네, 여기 주민자치학습센터는 거의 리모델링이 완료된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가 한번 들어가서 볼 수 있을까요?
그럼요. 1, 2, 3층 한번 들어가서 구경을 해보시죠.
네, 한번 가보시죠.
예.
와.
이 공간은 어린이들이 실습을 하면서 공부도 하고 음식도 여기서 조리를 해서 드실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을 확보를 했습니다.
굉장히 밝고 아이들이 활동하기에 정말 쾌적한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어린이들이 와서 식사를 할 수 있게 식탁도 얕게 이렇게 정리를 해서 만들어 놨습니다.
네, 저희 위층도 한번 올라가 보시죠.
예.
그러니까 훨씬 좋네요.
자, 문 한번 열어볼까요? 와! 이야, 이게 무슨 공연장 같아요. 불을 한번 켜볼까요?
여기는 3층 공간을 새롭게 만들어서 전면에는 거울을 제가 부착을 했고요. 양쪽 테두리 쪽에는 물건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을 확보를 했습니다. 동아리에서 활동할 수 있는 장구, 또 난타 장비를 놓을 수 있는 공간까지 확보를 전부 다 했습니다.
아, 난타가 바로 일로 들어가는군요.
예, 장구가 들어갈 수 있게 공간을 크게 확보를 했습니다.
이렇게. 와! 그렇구나. 이야, 우리 면민들이 정말 행복하실 것 같아요.
예, 모가 면민들이 복지가 엄청 좋아졌고 이용을 하셔도 시나 다른 타 면에 비해서 월등하게 저희가 깨끗하고 새로운 시설로 장만을 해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런 공간이 생겨서. 아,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을 통해서 모가 면민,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정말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위원장님, 마지막으로 한번 우리 면민분들에게 한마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우리 모가 면민들은 참 복받은 분들이십니다. 이렇게 정부 사업을 크나큰 돈을 저희가 할애를 받아서 지원받아가지고 73억이라는 돈을 들여서 우리 모가 면민들의 복지를 위해서 건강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돈을 투자해가지고 나름대로 노력을 해서 설비를 해놓고 시설을 갖춰 놓으니까 면민분들은 가능하시면은 시간 나시는 대로 저희 문화복지센터나 주민센터 동아리 활동에 적극 참여하셔서 활용을 무한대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우리 위원장님 화이팅 한번 하면서 저희 마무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